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숲마실티비에서 오늘 또 우리 임업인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인 이제 산림 르네상스 시대죠. 그래서 산림청에서 이 르네상스 시대에 부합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많이 지원해주고 또 개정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내용입니다. 자, 산림 내에서 임의 벌채 규정을 완화했습니다. 용도에 관계없이 연간 십 세제곱미터까지는 허가나 신고 없이 벌채 가능하도록 그렇게 신규칙을 개정했습니다. 그 내용을 더 세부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산림청은요, 산림자원의 조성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을 개정해서 용도에 관계없이, 중요한 것은 이 용도에 관계없이입니다. 연간 십 세제곱미터까지는 별도로 허가를 받거나 신고 없이 벌채가 가능하도록 규정을 완화했다고 유월 십구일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 산림 내에서 나무를 베기 위해서는 산림 소유의 토지이더라도 벌채 허가를 꼭 받아야 되죠. 그래서 기존에는 산림 소유자가 본인의 산림에서 재해의 예방, 복구, 농가 건축 및 수리, 농업, 임업, 축산업, 수산업용으로 이용하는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그러니까 제한적으로 임의 벌채를 허용했습니다. 기존에는 그렇죠. 그래서 했는데 이번에는 이것을 용도에 관계없이 연간 십 세제곱미터까지 별도로 허가를 받거나 신고 없이 벌채가 가능하도록 규정을 개정하고 완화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내용이죠. 그리고 이 십 세제곱미터는 일반 임업인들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전문 임업인인 임업후계자 독림가 또는 신지식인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여덟 배 되는 팔십 세제곱미터까지 임의로 벌채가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전문 임업인인 독림가, 임업후계자, 신지식인의 자격을 빨리 취득하는 것이 상당히 좋겠죠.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개정을 통해서 용도에 관계없이 비영리 목적이나 자가소비를 목적으로 벌채하는 경우에는 임의로 벌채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산림 소유자가 용도에 구애받지 않고 연간 십 세제곱미터, 전문 임업인은 팔십 세제곱미터 이내의 범위에서 별도의 허가나 신고 없이 벌채가 가능하다. 연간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십 세제곱미터 이내의 범위에서 별도의 허가 없이 신고 없이 벌채 가능하다. 그런 내용이고요. 전문 임업인은 팔십 세제곱미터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그 이 산림 르네상스를 가기 위한, 그리고 진행되고 있는 이 마당에 이렇게 좋은 어, 임업인들이 위한 제도가 속속 발표됨으로 인해서 어, 산림 르네상스 시대의 진입이 속도가 더욱 빨라지겠죠. 그래서 자, 우리의 산림도 앞으로 산림 선진국인 스위스, 또 노르웨이, 또 이러한 산림 선진국에 버금가지 않는 그런 산림 정책으로 인해서 우리 산림이 더욱 어, 보물산, 또 돈이 되는 산, 이런 식으로 바뀌지, 바뀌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더 속도가 빠르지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산림청은 산림 소유자의 경영활동을 지원하고 민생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불합리한 규제를 발굴하고 앞으로도 완화할 그런 예정이죠. 그래서 어, 이번 규제 개선을 통해서 산림 소유자와 임업인들의 경영활동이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그렇게 밝혔는데요. 현재도 보면은 우리 산림청에서 어, 임업인들하고 항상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통과 대화를 통해서 건의사항을 받아서 그 애로사항을 청취해서 정책에 반영하고 있고요. 어, 임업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해 나갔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 정책이 맞는 것이 우리나라의 전국토의 육십삼 퍼센트가 산이죠. 그러니까 육십삼 퍼센트가 산인데 이 산을 그냥 마냥 단순히 그냥 푸르른 산, 보호하는 산으로 그렇게 두었을 경우에는 우리 국가의 경쟁력도 역시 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산만 잘 활용해도 우리나라가 산림 부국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산림 부국에는 어, 저기 노르웨이 이런 쪽에는 지디피가 세계 삼 위입니다. 세계 삼 위. 엄청난 그런 산림자원을 가지고 부국을 이루고 있고요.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역시 마찬가지, 스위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앞으로 그런 산림 선진국의 모델을 보고 그런 식으로 발전해 나가겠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자, 이것을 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임의로 하는 임목벌채 규정 완화인데요. 용도에 관계없이 연간 십 세제곱미터까지 허가 신고 없이 벌채 가능하는데요. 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부터 산림 소유자는 용도에 관계없이 연간 십 세제곱미터까지 허가를 받거나 신고하지 않고 임의로 벌채가 가능합니다. 전문임업인은 여기서 팔을 꼽혀야 되죠. 자, 기존은 재해 예방복구, 농가 건축 및 수리, 농업, 임업, 축산업, 수산업용으로 이용한 경우 연간 요 면적까지 허가나 신고 없이 벌채가 가능했는데요. 이것을 개정했습니다. 용도에 이제 관계없습니다.
이런 용도와 전혀 관계없이 비영리 목적이나 자가소비를 목적으로 벌채하는 경우 연간 십 세제곱미터까지 허가나 신고 없이 벌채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어, 그러니까 용도에 관계없이니까 우리 임업인들이 이제 산에서 나무를 벌채를 해서 이것을 다른 쪽으로 여러 가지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산림 경영하기가 용이해졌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자, 허가 신고 임의 벌채란 어떤 종류가 있는가, 이것도 한번 볼게요. 벌채 허가, 본인 소유의 토지를 하더라도 산림 안에서는 나무를 베기 위해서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것이 벌채 허가고요. 벌채 신고가 있습니다. 벌채 신고. 시급하거나 상대적으로 경미한 사항에 대해서는 허가를 받지 않고 신고 후에 나무를 벨 수 있죠. 이것은 어떤 경우냐면은 병해충, 산불 등 자연재해를 입은 임목의 제거, 솎아베기 대상 임지로서 평균 가슴 높이 지름 이십 센티미터 이하인 임목을 솎아내기 위한 벌채 등을 여기를 벌채 신고라 그럽니다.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임의벌채, 산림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한 사항 등에 대해서는 허가를 받거나 신고하지 않고 나무를 벨 수 있습니다. 산림 소유자가 연간 십 세제곱미터 이내로 벌채하는 경우 농경지 및 엄축물에 연접하여 해가림 피해를 주는 경우, 분묘 중심점으로부터 십 미터 이내 임목 등에 대해서는 임의벌채가 진행되었습니다. 자, 십 세제곱미터는 어느 정도 양인가? 자, 무게로 환산 시에 침엽수는 약 십이 내지 십삼 톤, 활엽수는 약 십 톤에 해당되는 양이고요. 수고 십오 미터, 가슴 높이 지름 삼십 센티미터인 나무의 부피가 영 점 세제곱미터, 오 제곱미터, 세제곱미터 내외로 약 이십구 에 해당되는 그런 양입니다. 그러니까 산림 경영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 양이면 어느 정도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전문 임업인은 다시 말씀드린다마는 팔십 세제곱미터까지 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이제 본격적인 산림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산림청에서도 우리 임업인들 위해서 이런 제도들을 계속 보완해주고 그리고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제도들이 우리 임업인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어서 산림 경영을 통한 소득 창출, 그리고 어, 산림 경영을 통한 육 차 산업 등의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저희 숲마실티비에서도 계속 팔랍에서 좋은 자료 또 좋은 분석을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임업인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